영상은 일월 사 주차 추천 종목 리뷰 영상입니다. 자, 첫 번째 종목부터 굉장히 금액이 좀 큰 종목인데요. 연말에 급등을 한 후로 주가를 좀 지켜주다가 다시 좀 급락세가 좀 나오고 또한 굉장히 많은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이거에 대한 이제 이유는 뭐 유상증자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닝쇼크일 수도 있겠죠. 이거 외에는 뭐 내부 비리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에서는 어닝쇼크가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같이 실적 시즌에 또한 수급적으로 장이 좀 좋지 않은 이 시, 시기에는 실적이 안 좋아 버리면 이런 식으로 훅 가기도 하는 겁니다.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큰 모멘텀으로 상승을 했다가 다시 가라앉아서 다시 이제 기업의 이미지와 실적 등으로 올라왔던 이 주가가 네, 실제로 주가가 나와보니까 영 아니다. 거기에 수급 이슈까지 물리면서 사실 굉장히 많은 낙폭을 좀 기록을 했고요. 그렇게 본다면 사실 작년 연말쯤 하고 비슷한 가격대가 지금 오고 있거든요. 혹은 찍고 왔거나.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아쉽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 월봉상으로 보면은 이제 코로나 사 차 팬데믹 이후로 굉장히 주가가 빠르게 회복세를 이뤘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 이후에는 좀 굉장히 좀 낙폭이 크면서 이런 식으로 조정이 좀 나오고 있다. 음, 그래서 KCC 같은 경우에는 다시 뭐 실적 회복을 한다면, 어, 뭐 될 수 있겠지만은 좀 관망을 좀 해보면서 이 종목이 어떻게 시장에서 수주를 따오고 또 매출을 기록하는지 등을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어느 시기에서 어떤 주가로 매수를 해야 될지 감이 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케이씨씨는 좀 관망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누누이 말씀드리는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 거래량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딱 매수하기가 좋은 시기입니다. 굉장히 긴, 긴, 긴 시간 횡보를 했고 소폭 상승을 하다가 다시 한번 수급적 문제로 내려왔고 또 최근까지 수급적, 장애 수급적 문제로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굉장히 큰, 네, 긴 횡보들이 보였죠. 그러고 나서 쭉 떨어지고 횡보하고 쭉 떨어지고 여기서 좀 더 떨어질 수 있어요. 또 떨어지고 횡보하고. 근데 이게 어느 순간 월봉상으로 회복세로 돌리면 이게 그야말로 수직 상승하는 그런 종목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멘텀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일 차에 올라갔던 이 폭보다는 훨씬 더 높은 폭을 기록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에스도 이제 한 사실 다음 주부터는 슬슬슬슬 이제 매수를 좀 해야 되는 그런 분위기로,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좀 매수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좀, 어, 공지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LS이고요. LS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LS 전선 아시아, LS 전선 비상장이죠. 그 다음에 그냥 지금 지주회사 LS가 있고, 그 LS 밑에 머트리얼즈, 알루코, 그 다음에 니크코라는 이제 알루미늄 동박 쪽 그런 회사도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자회사 정말로 많고 일렉트릭도 있고 굉장히 많고, 또 그 사업들이 다 하나하나 다 굉장히 중요하고, 어, 실적을 잘 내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기 때문에 LS에 대한 이 투자 매력도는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LG에너지솔루션이고요. 지금 시가총액 백육조이고요. 어, 저희가 잡았을 때 백, 보통 백이십조가 넘어가면 오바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그 오바 기간이 여기였고, 오바 끝나고 나서부터 쭉 하락하고 지금 다시 횡보세를 진행 중입니다. 코스피 예, 이 위이고요. 사실 이 위가 바뀌기엔 사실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고, 네, 그래서 백육조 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 뭐 향후에 더 올라가겠죠. 아직 뭐 코스피 아, 그 조기 편입이 남아 있기 때문에 삼월쯤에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좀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삼월이면 아직 멀었기 때문에 이월 말에 어떠한 이유로든 혹은 다음 주 혹은 다다음 주 초에 어떤 일이 일어나서 주가가 하락할지 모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사실 거의 데이 트레이딩 느낌으로 좀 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저는 사실 사십오만 원이면 사실 사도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가격 때문에 사도 되고요. 사실 사십만 원으로 밑으로 떨어지면 사실 사야 되는 건 맞습니다. 왜냐, 일단 이 회사의 저점 주가는 오십이만 원, 그래서 오십만 원 사이 있기 때문에 사십만 원에 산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주당 십만 원에 대한 이득이 생겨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앞으로 이제 합작공정사가 계속 열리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LG에너지솔루션이 굉장히 모멘텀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코스피 이 위고 아직까지 사람들이 관심도가 많고 또 공모주고 공모주는 특성상 보유매수가 풀릴 거기 때문에 네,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 체킹을 좀 잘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종목은 최근에 많이 떨어졌던 종목이고 컴투스입니다. 네, 컴투스가 금, 이제 어느새 십팔만이었던 이 주식이 다시 상승했다가 끊임없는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때 그 컴투스의 그 뭐죠? 게임 신작 나오기 전 모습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주가상 정말 많이 떨어졌고요. 어, 그래서 시총이 굉장히 많이 날라갔다라는 거 볼 수 있겠고, 또 컴투스 같은 경우에도 씨브이, 아, 씨투엑스 코인이 상장이 아마 됐, 음, 된 걸로 알아요. 오늘 기준으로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모멘텀을 향후 받을 건데, 어, 문제는 지금 코인도 마찬가지고 메타버스도 마찬가지고 특히나 엔에프티 이쪽은 지금 막 사기가 판 친다, 이거 갖고 어떻게 이제 할 수 있겠냐, 이건 안 된다, 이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뜨고 있기 때문에 어, 또한 이제 로블록스의 실적 악화와 함께 굉장히 많이, 어, 성장주들 그리고 그 인터넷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생각을 좀 잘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컴투스에 이미 여기 사서 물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죠. 좀 기다리시고, 어쨌든 코인은 여-, 계속적으로 잡음이 나오고 계속적으로 같이 가야 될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 그 이제 시기에 맞춰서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으므로 일단 손절보다는 적절한 물타기를 통해서 네, 좀 버티시기 바라고, 네, 그 다음 종목은 컴투스 홀딩스고요. 컴투스 홀딩스가 사실 더 이제 문제죠. 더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더 많이 올라가 놓고 지금도 더 많이 내려갔다고는 볼 수 없지만 많은 그 금액대를 내려왔죠. 마이너스가 정말 많이 내려왔고, 예, 시총이 팔천억 원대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래도 올라온 폭이 많기 때문에 사실 더 내려오기 위해서 상당폭 시간 더 걸리긴 하겠지만 여기도 뭐 한 십만 원 정도에서 멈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 이제 이일이일 밥솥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잡곡 밥을 좀 잘 해줄 수 있는 그런 업체이고요. 쿠첸이고, 쿠첸의 이제 모기업이 부방이다 보니까 네, 부방 사람들이 잘 모르죠. 그래서 거래량도 굉장히 없고, 네, 주가가 하락한 이후에 거의 뭐 반등세가 없고 당연히 모멘텀도 없으니까요. 네, 월봉상으로도 굉장히 많이 내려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올라갈 때 굉장히 느리게 느리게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이 사실 굉장히 thank you인 거죠. 그래서 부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차곡차곡 좀 잘 모으셔서 어, 그, 한 번에 상승에 그냥 털고 가볍게 용돈 좀 벌이, 뭐 피자값, 치킨값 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그래도 수익을 편안하게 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는 주가가 많이 떨어지지 않는 기업입니다. 네, turnaround를 좀 진행을 했고요. 지금 아이에스동서입니다. 아이에스동서 같은 경우에도 네, 여기 지금 삼, 세 달째 내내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잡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 회사 추천한 이유는 폐기물 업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폐기물 업체 바로 인선 이엔티입니다. 그래서 인선 이엔티에 대한 모멘텀을 보시면 주봉상으로도 마찬가지로 조금 아직까지 답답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인선 이엔티를 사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아마 여기까지 준비했던 걸로 보이고요. 자, 지금 같은 장에서는 사실 이제 실적이 안 되는 회사는 어쩔 수 없이 주가가 빠질 거기 때문에 물타는 계획을 좀 세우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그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적당 수준에서 일단 현금 확보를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전쟁에 대한 이제 트라우마가 언제 끝나서 언제 반영이 될지 잘 모르기 때문에 또 다음 주에 자고 일어났더니 뭐 월요일 새벽에 뭐 또 쐈다 뭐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여러분 체크를 좀 잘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